남편들이요, 떠나는 여자들한테 절대 안 주는 거 한 가지, 돈입니다. 그러니까 이 돈을 받기 위해서 여자분들이 이제 주로 청구를 하게 됩니다. 여자분들이 뭐라고 이제 소장을 쓰냐면요, 이 사람이야 맨날 며칠 어디서요 여자랑 같이 있다가 저한테 걸렸어요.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요, 십 년 전에 들었고 삼 년 전에 들었고 지금 일 년 어쩌고 막 이렇게 써서 이제 소장을 떡 넣어요. 그럼 남자분들이 이제 들어온 답변서가 두 가지입니다. 우리 아내가요 의문증이 있다, 이렇게 이제 전면적으로 주장이 들어오죠.
뭔 개소리야!
특히 증거가 약할 때. 그리고 또 하나류는 아내가 이래 이래 했기 때문에 제가 바람을 필 수밖에 없었어요 라고 들어오는 첫 번째, 아침밥을 안 해줘요입니다. 한 번도 안 빼고 남편분들은 다 같이 아침밥을 안 해준다를 이혼 사유 일 위로 꼽습니다. 두 번째 사유가 우리 엄마한테 잘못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정말 많은 숫자, 부부관계를 안 해준다, 거절한다. 남편분들이 오면 내가 부부관계를 하자고 했을 때 거절당했을 때 굉장히 심한 모욕감을 느꼈다. 그러니까 그때부터 애정이 떨어지고 내가 돈을 벌어다 주고 싶은 생각도 없고 같이 지내고 싶은 생각도 없고 자존심이 너무 상했다. 이렇게들 표현.